네, 안녕하세요. 개그맨 홍인규입니다. 다람쥐, 다람쥐. 네, 아, 너무너무 좋은 일에 동참하게 돼서 영광입니다. 다람쥐, 다람쥐. 자, 삼삼칠 기부 릴레이에 제가 뽑혔네요. 변기수 씨가 저를 꼭 집어주셨어요. 그래서 저도 세 명에게 세 가지 물건을 칠천 원 이상 구매할 수 있게 준비를 했는데요. 바로 어, 제가 사인한 선크림이에요. 저처럼 피부가 고우시려면 선크림 항상 바르시고요. 그리고 행운이 온다는 팬더 인형, 이 인형 집에 두시면 행운이 오실 거예요. 꼭 사주세요. 그리고 어, 멋진 우리 핸드폰 케이스, 여기 보면 정품 써있죠? 정품이에요. 아, 세 분한테 릴레이 해야 되죠? 어, 근데 제가 많은 연예인들을 몰라가지고 저희, 제가 애가 셋인데 애 세 명한테 하면 안 되죠? 네, 그건 안 되고요. 저희 가족입니다. 저희 작은 아빠 딸 남편인 어, 주먹이 운다에서 나왔던 자, 백억 씨이오 홍익공중육개장 대표 곽성익 대표님, 네, 꼭 좋은 일, 돈 많으니까 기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. 그리고 저랑 같이 개그맨 시험을 같이 봤던 개그맨 이상구 씨, 네, 바보 연기 달인이시죠, 이상구 씨. 그리고 황해라는 코너에서 슈퍼스타가 됐던 그 전화 거는 보이스피싱 전화 걸었던 황해 이수지 씨, 곽성익, 이상구, 이수지, 우리 셋이 좋은 일 함께해요. 짝짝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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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. 와!